안녕하세요. 디지털 튜터 이영선입니다. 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 세로 사진 있잖아요. 근데 이 사진을 가로 사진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또 옆에 있는 사진을 세로 사진으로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자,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바로 구 대 십육이고 십육 대 구죠. 어떻게 바꾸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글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자, 드리미나라고 검색해 주세요. 드리미나. 자, 드리미나 검색했으면 엔터 치시고요. 자, 이거예요. 드리미나. 보이시나요? 드리미나 상상을 현실로 바꾸다 이겁니다. 그러면 클릭해서 들어갈게요. 클릭하겠습니다. 자, 드리미나 처음에 들어오시면 로그인 해주셔야 돼요. 로그인 우측 상단에 있습니다. 로그인 클릭해 주시고요. 네, 로그인은요. 여기 다시 로그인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 보면 캡컷 계정으로 가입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묻습니다. 요거 체크해 주시고 다시 로그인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어, 구글로 계속하기 해주시면 됩니다. 구글로 계속하기 클릭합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들 구글 계정 클릭해 주시고요. 예, 그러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구글로 계정해 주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트에 들어왔는데요. 자, 우리가 사진을 확장하는 기능을 알아보고 있어요. 자, 왼쪽에 보시면 캔버스 기능이 있습니다. 캔버스 요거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네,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요. 자, 이미지 업로드가 있어요. 이미지 업로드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하면 네, 자, 다운로드에 사진이 있어요. 요걸 가지고 어, 구 대 십육 사이즈를 십육 대 구 사이즈로 바꿔볼게요. 클릭하고 열기 버튼 누릅니다. 자, 이렇게 됐죠. 여기서 보면은 자, 상단의 메뉴 중에서 확장이란 게 있어요. 확장, 확장 클릭해 주시고요. 자, 지금 사이즈 말고 자, 위에 상단에 보면은 각종 사이즈가 있죠. 자, 십육 대 구 사이즈로 바꿀 거예요. 자, 십육 대 구 클릭합니다. 자, 요 사이즈로 우리가 바꾸겠다는 뜻이에요. 자, 확장 여기 클릭할게요. 네. 조금 기다리시면 십육 대 구 사이즈로 바뀌어요.
네, 이렇게 바뀌었죠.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옆에 이런 탁자도 처음엔 없었는데 확장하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확장을 시켜줍니다. 너무 신기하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요. 자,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완료, 완료 클릭. 됐죠? 자, 옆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 바로 여기 체크해 주시면 예, 다른 스타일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스타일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되시죠? 자, 원래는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지만 다른 스타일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 사진을 그냥 다운받기보다는 upscale 할 수가 있어요. 자, upscale은 위에 상단에 에이치디 upscale 있죠? 요거 한번 클릭할게요. 자, 클릭하면은 화질이 더 좋은 화질이 됩니다. 이거 꼭 해주세요. 네, 됐죠? 그런 다음에 다 됐어요. 자, 화면은 이렇게 보이지만 이 상태에 요 사이즈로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내보내기 우측 상단에 보면은 내보내기 있습니다. 내보내기 클릭할게요. 자, 제이피지를 보낼 건지 여기 클릭해 보시면 피엔지를 보낼 건지 자, 선택하라고 하나요? 자, 제이피지 보내도 되고 피엔지를 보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제이피지를 한번 보내볼게요. 자, 크기는 일이나 일 해주시는데요. 일단 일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쭉 올라갔죠? 그럼 상단에 여기 폴더가 바로 보여요. 폴더 여기 이 모양 바로 터치합니다. 네, 그럼 어때요? 여기 보이시죠? 요 이미지가 이렇게 확장이 됐습니다. 한번 더블 클릭해서 들어갈게요. 따닥 눌러주세요. 네, 어때요? 확장됐죠? 네, 화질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런 식으로 확장해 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요 사이즈를 다시 세로로 어, 확장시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밑에 여기 보시면, 자, 요거 보시다 밑에 보면은 크롬 브라우저 또 있어요. 요거 다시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시고요. 자, 여기 다시 들어오시면요. 자, 왼쪽에 이미지 업로드 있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다른 이미지 업로드 다시 바로 하셔도 됩니다. 클릭할게요. 자, 요거를 지금 세로로 만들려고 해요. 세로 이미지로. 자, 요거 클릭하시고 열기 해줍니다. 네, 업로드 중이고요. 이 상태에서 위에 보면은 확장 또 있죠. 확장 클릭합니다. 자, 요거를 우리가 세로 사이즈로 바꿀 거예요. 구 대 십육 사이즈 보이시죠? 요거 클릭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밑에 확장 또 눌러줄게요.
네, 됐죠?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봐봐요. 너무 신기하죠? 자, 구두가 없어 여기까지 있었는데 구두까지 다 이렇게 확장이 됐습니다. 신기하시죠? 자, 그런 다음에 완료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밖에 안 보이는 게 아니고요. 다 있습니다. 다 있, 있는데 지금 현재는 보이는 것만 이렇게 보이는, 보여지는 거예요. 자, 위에 상단에 보면은 자, 다른 스타일을 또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클릭 한 번씩 해주시면요. 다른 스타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저는 처음 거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upscale 꼭 해주세요. 클릭하겠습니다. 네, 됐죠? 자, 그런 다음에 똑같이 내보내기 해주시면 됩니다. 내보내기. 자, 여기 보면은 백십육 크레딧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은 어느 정도 크레딧을 주는지 제가 잘 알지 못하겠어요. 지금 제가 몇 달 만에 들어왔거든요. 일단은 크레딧이 있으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보내기 클릭하겠습니다. 자, 아까랑 똑, 똑같이 이렇게 상태에 놔두시고요. 다운로드 해주시면 다운로드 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올라갈게요. 여기 클릭해 줄게요. 자, 됐죠? 더블 클릭해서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멋진 전체 샷이 나왔어요. 너무 신기하죠? 자, 그러면은 화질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갖다 대면은 일삼오공, 이삼삼, 이삼구구라고 되어 있죠. 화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 화질도 같이 볼게요. 네, 똑같네요. 이삼구구, 일삼오공이네요. 화질도 이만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확장이 되니까요. 자, 확장됐죠? 자, 원래는 이런 사이즈예요. 이런 사이즈가 어떻게 변했냐면은 이렇게 변했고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드리미나 어, 들어오셔가지고요. 아까 하니까 어, 이 크레딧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 확장하는데 어, 우리 선생님들 잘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